아, 카니발 부분 변경 모드 이제 처음 보는 건데요. 맨날 지나가는 것만 보다가 아, 이제 처음 보게 됩니다. 휠도 뭐 이브이나인처럼 이렇게 돼 있고, 실내도 보시면은 뭐 ambient light 이렇게 싹 바뀌었고, 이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일자가 아니고 요건 이제 curved로 되어 있습니다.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자로 되어 있잖아요. 그런 게 좀 틀린 점이고, steering wheel도 바뀌어갖고 되게 또 괜찮고, ambient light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, 또 바꿀 수 있겠죠 이것도. steering wheel 열선, 카메라도 굉장히 또 좋고, 그리고 다이얼도 바뀌었고, 엔진 요거는 잘 안 보이는 것 같네. 엔진 스타트 버튼 요건 잘 안 보이는 것 같고, 헤드업 디스플레이 화면도 넓고요. 이중접합 유리도 들어가고, 그리고 어디 보자. 주행 모드 변경, 주행 모드 변경. 아, 드라이브 모드 이렇게 스포츠 모드로 바꾸니까 이렇게 사이드가 잡아주네요, bolster가. 그런 것도 굉장히 또 좋고. 음. 뒷좌석 공간도 굉장히 또 이렇고, 저 sunblind 같은 경우에는 수동식입니다. 뒷좌석 온도 조절 이렇게 위에서 하셔야 되고, 오. 안전벨트에도 이렇게 lighting이 들어가 있어요. 그런 것도 괜찮고. 뒷좌석, 뒷좌석 공간도 넓고, 뭐지? 어. 센터 콘솔에도 이렇게 또 수납 공간이 굉장히 또 넓네. 아이고, 아이고. 삼 열, 이 열에도 이렇게 C타입 충전구가 또 들어가 있는, 시트에도 조수석에도 있고 운전석에도 있고 C타입 충전구가 있어서 굉장히 또 좋은 것 같습니다. 지금 풀옵션 모델인 것 같은데 되게 전시차는 뭐 풀옵션 모델로 놔두니까요. 뒷좌석 시트를 삼 열에도 C타입 충전구랑 컵홀더 다 들어가 있고요. 이 열은 요걸에서 조절하면 되겠네요. 안마 시트인 것 같은데 요걸로 이렇게 on off 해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, 네, 삼 열에도 또 들어가네요. 선블라인드가. 이렇게 쪽유리에도 선블라인드가 들어갑니다. 쪽유리에도. 쪽유리에도 이렇게 또 선블라인드가 들어가 있고. 붙은 간에 차는 뭐 굉장히 또 잘 나왔고, 뭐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. 와.